여기는 마당에서 칠, 팔 년 된 무화과가 열리고 있어요. 지금 화분이죠. 화분에서 열리고들 있죠. 지금 여기도 열리, <laughs> 여기도 지금 열리고 있고요. 무화과가 여기도 열렸고요. 무화과가 생각보다 잘 열리고 있네요. 무화과를 한번 키워보시길 바랍니다. 화분에서는 한 <laughs> 노지랑 비슷해요. 한 칠, 팔 년 돼야 날씨가 약간 쌀쌀하니까 열리는 듯 합니다. 마디마디 새로운 가지에서, 어, 열리고, 그 다음에 원래는 이월 정도 가지를 잘라서 꺾꽂이를 해야 되거든요. 근데 저는 그냥 키웠어요. 이게 지금 칠, 팔 년 된 무화과예요. 칠, 팔 년 된 무화과인데 그냥 키웠거든요, 저는. 아무튼 잘 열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오시면 이제 블루베리, 블루베리들도 아주 잘 열리고 있죠. 예쁘죠? 잘 열리고 있습니다. 블루베리들도 상당히 잘 열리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여기 보시면 이쪽으로 와 보시면 이제 그 석류, 석류 잎도 석류는 써요. 쓴데 차로 드셔도 몸에 뭐 나쁘지 않다 하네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대추나무 엄청 예쁘죠? 제가 지금 얘를 한 사 년 키웠을까요? 모종을 사-, 만 원짜리 사서 왕대추거든요. 올해는 엄청 많이 열릴 거예요. 보시면 지금 위에, 작년에는 위에만 꽃이 펴서 제가 한 삼십이 개인가를 따먹었어요. 왕대추. 근데 아래, 오, 올해는 이 아래에서도 꽃이 피네요. 이파리가 새로 나더니 꽃이 다시 피고 있어요. 올해는 상당히 많이, 어, 나름, 어, 따서 먹을 듯 합니다. 지금 왕대추가 보이실까요? 열리고 있죠. 열리고 있답니다. 그리고 여기도 고추들이 이제 아래는 제가 고추를 또 양대추나무 화분 아래 고추를 좀 심었어요. 들깨가루도 좀 뿌려주고요. 여기도 차나무들도 아주 잘 자라고 있죠. 차나무들. 그 다음에 여기 보여드린 그 블루베리, 그 다음에 여기도 자라고 있고요. 잠깐만요. 여기는 수세미 씨앗이 나왔어요. 수세미. 제가 수세미를 심었거든요. 그리고 비트, 이게 지금 비트잎인데 비트는 제가 따먹고 있어요. 그리고 방울양배추 잘 자라고 있죠. 씨에서 나왔는데 겨울에는 씨앗을 따서 안에 두셔야 될 듯 해요. 왜냐하면 발아된 게 너무 작아요. 몇 개밖에 안 나왔어요. 방울양배추가. 어, 어는 것 같더라고요. 씨앗이 생기면 따서 안에 둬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꼬다리째요. 그 다음에 여기 방울양배추 엄청 많이 열리고 있어요. 여기도 지금 방울양배추, 방울양배추 엄청, 아니 방울토마토, <laughs> 방울토마토, 양배추가 아니라 방울토마토요. 방울토마토가 엄청 많이 열리고 있고요. 요거는 이제 씨에서 나온 고추고요. 그 여기 토마토를 이렇게 태우는 거예요. 위로 자라잖아요. 이렇게 위로 자라면 요 옆에 오가피라든가 요런 데로 제가 태우게 돼요. 여기 많잖아요. 무지 커요. 화분이 무지 크죠. 요쪽으로 해서 이제 토마토를 이렇게 태우게 되는 거죠.
그 체리나무는 온도가 참고로 안 맞아서 잘 열리진 않는 것 같습니다. 녹나무도 이 어린 잎이 상당히 맛있어요. 이건 지금 어린 잎이죠. 이것도 지금 어린 잎이죠. 어린 잎은 차로 끓이셔도 삼천 년을 산다 하죠, 녹나무가. 근데 요거는 이제 차로 끓이셔도 어, 귤향이 나면서 상당히 괜찮아요. 향이 엄청 좋답니다. 녹나무도 한번 이파리를 이렇게 자르셔야 돼요. 잘라야지 향이 난답니다. 한번 키워보시기를 권합니다. 겨울에는 물론 녹나무는, 어, 화분째 안에 두셔야 돼요. 이게 녹나무거든요. 화분째 안에 두셔야 된답니다. 감사합니다.